이것과 오일 딱 한 방울이면 뾰루지, 염증, 가려움 싹 사라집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25년째 민감성 피부 환자들을 진료해온 피부과 전문의 박지연입니다. 요즘 들어 등이나 엉덩이, 사타구니 주변에 좁은 뾰루지나 염증 때문에 내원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특히 환절기에는 땀과 피지, 마찰이 겹쳐서 그 부위가 붉게 달아오르고 따갑게 가려워지죠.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이 피부과 약 바르면 바로 낫겠지 하고 오시지만 문제는 약을 끊으면 다시 올라오는 재발성 트러블이라는 겁니다. 저는 그래서 병원 치료와 함께 집에서도 꾸준히 할 수 있는 진정 관리법을 꼭 권합니다. 화면을 두 번 톡톡 누르면 정답이 공개됩니다. 먼저 티트리 오일 한두 방울을 미지근한 물에 섞어 닦아내면 피부 표면의 열감과 피지를 어느 정도 진정시킬 수 있습니다. 여기에 치치테라피 자연 크림을 함께 사용하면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. 이 제품은 병풀 추출물이 78만 ppm이나 들어있어서 피부 진정은 물론 재생력까지 도와줍니다. 방법은 간단합니다. 저녁 샤워 후 수건으로 물기를 톡톡 닦은 뒤 바세린을 아주 얇게 먼저 한 겹 발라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막을 만들어주세요. 그 위에 치치테라피 자연 크림을 충분히 덧발라주면 됩니다. 이렇게만 해도 염증 완화, 진정 재생이 한 번에 가능합니다. 하루 한 번 2주 이상만 꾸준히 해보세요. 붉음이 가라앉고 반복적으로 올라오던 트러블이 점점 사라질 겁니다. 피부는 치료보다 꾸준한 관리가 훨씬 중요합니다. 오늘부터 집에서 꾸준히 관리해보세요.